자, 안녕하세요. 1번 보겠습니다. 먼저 direction 볼게요. 한 단어를 가져다가 쓰는 거고, 제가 먼저 오답으로 요구했던 거, 이거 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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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던 답은 circumstance였어요. 혹시 쓰신 분? <laughs> 그럴 줄 알았어요. circumstance를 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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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주문을 하면서 했고요. 그러면 답이 뭘까요? circumstance 아니면 G로 시작하는데, 아니. 그래요. D로 시작하는데, 예, disguise가 답이 될 거고요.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뭐냐면 대충 봐서 그러는데 뭘 대충 보냐면 direction의 그 박스 안에 있는 commentary를 제대로 해석을 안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대충 이럴 거다. 키워드가 대충 이 지문 보면은요. 일단은 마지막 단락에서 circumstance랑 그 다음에 conscience 이 두 단어가 눈에 딱 띄거든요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대충 읽고서 아, 뭐 이 두 단어 중에 하나겠지. 근데 상황이 under가 딱 있으니까 under 뭐야 circumstance 하면은 굉장히 익숙하잖아요. 그러니까 대충 본 거예요. 그 실력이 그대로 간다니까요. 아니야, 저주는 안 할게. 자, 그래가지고 답답합니다, 지금. 그러니까 꼼꼼하게 해야 돼요. 꼼꼼하게. 그러니까 오늘의 그 혹시 틀린 사람은, 맞은 사람은 다행이지만 틀린 맞아도 그냥 찍어서 맞은 거 말고 정확하게 그걸 구별을 해봤다라고 생각을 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제발 시험장 가서 이 정확하게 글을 잘 읽어야 돼요. 특히 이런 부분에서 가장 많이 오류가 나는 실수를 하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영교론이에요. 영교론. 영교론은 아무리 이론 지금 많이 뭐 정리하고 매핑, 그놈의 매핑. 맨날 매핑이야. 강사마다 다 맨날 매핑. 그러니까 처음에 막 이론을 셀 작업화 시켜주고 탁탁탁 넣어주니까 재밌거든. 뭔가 학교 다닐 때 정리가 안 됐던 게 정리가 되는 느낌이니까 정리만 하는 거야 그냥. 시험장 가서는요. 기승전결 읽고 쓰는 거야. 빨리 읽고 정확하게 읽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뭘 쓰라는 건지 이해하고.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요. 신속, 정확, 그 다음에 배달인데 그 배달이 아웃풋이죠. 신속, 정확, 아웃풋. 요 세 개가 임용의 본질이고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일형이 중요하다, 일형이 중요하다 얘기하는 게 시험날에 나오는 일형 지문 세 개, 네 개가 때문에 일형, 일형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걸 다 통틀어서 결국 문학이던 일반 영어든 영교론, 영어학은 좀 제외고 요 세 영역이 결국에는 정확하게 빨리 읽고 그 다음에 뭘 쓰라는지 정확하게 파악해서 정확하게 또 쓰는 것. 그것 때문에 시험 보고 나오면은 결국에는 영어 잘하는 사람이 유리하구나. 그 말을 paraphrase해서 그냥 일반 영어가 중요하다라고들 얘기하는 거예요. 초수들은 그냥 연결론 문제가 또 많은데 영어학도 많은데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, 특히나 이제 문학은 막 4개씩 나오잖아요, 이제는. 근데 올해가 어떻게 될지 모르죠. 또 5개 나올지 그거는. 근데 예전에는 막 3개씩밖에 안 나왔는데 지금은 계속 4개씩 고착이 돼 있고 시험 문제가 한 문제 더 늘어났으니까 이제 뭐가 더 나올지는 그것은 모르는 거고, 어찌 됐건 간에 여러분들이 주의할 것은 바로 그거예요. 특히 초수분들은 알겠죠? 불안 심리에 좌우해가지고 막 이렇게 끌려가는, 물론 기본은 해야 돼요. 하지만 다들 시험 보고 나서 하는 말이 결국 이 시험은 일반 영어구나 라고 하는 말이 그 일반 영어가 지문 세네 개 때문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 시험에서 요구하는 능력은 암기하고 정리하고 외운 것보다도 시험날 가서 당일 컨디션에서 영어 잘하는 사람이 유리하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그거를 매번 알면서도 후반기에 가면 또 불안해지고 불안해지고 어쨌든 점수가 안 나와, 기분 더러워, 김유석 거 맨날 나는 점수 가지고 머물러 하면 심지어 막 떨어지기도 해. 그러니까 포기들을 하는 거야. 그러다 다른 데서 뭘 올려보려고 하는데 그거는 오히려 제로섬 게임이라니까요. 그 영역은 나오면 다행이지만 안 나오면은 그냥 시간 낭비가 되는 거고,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과정은 당장은 안 오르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이게 돼야만 다른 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해되셨죠? 그걸 잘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